떠오르는 어둠 천상의 패자 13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자, 여기 이때 나왔던 여기 십영지 모습이,
파괴의 저주가 퍼지고 난 신선의 봉우리로 돌아왔어.
자, 오공의 대사죠.
우마왕 녀석, 파괴의 저주로 힘을 얻으니 전보다 더 날뛰더라고.
우마왕도 파괴 저주를 얻었다고?
하지만 파괴의 저주로 내 몸은 점점 무너져갔어.
자, 오공의 몸이 무너져서 각성이 된 건가?
그래서 신선들의 가르침을 좀 받았지.
가르침을 받다니. 자, 우마왕인데?
신선의 힘을 얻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봉인 유지는 점점 힘들어져갔어.
무슨 봉인일까? 자, 이때는 각성전 여인함 참무.
네 이놈 손오공! 언제까지 이곳에서 천상의 개노릇이나 할 거냐?
야, 우마왕 포스 보소.
아, 형님, 힘이 넘치는 건 알겠는데 그것 좀 적당히 하지.
행님이라니.
우마왕의 말은 오랫동안 외면하려 했던 내 안의 분노를 건드렸어.
오, 자존심은 있다 이건데 개소리 들으니까.
삼장을 위해서라며 날 위로해봤지만 분노는 결국 터져버렸지.
3장 얘기도 나오는 거 보면 설마 3장 신캐가?
그 마음의 틈새로 파괴의 힘은 점점 스며들었어.
파괴의 힘이 이런 식으로 사왕에게까지.
어느새 머릿속엔 천상의 그 녀석을 쳐부수고 삼장을 구해야 한다는 생각만 가득했지.
그 녀석? 그 녀석은 누굴까? 에피소드가 아직 끝나지 않았네.
그 잡념을 물리치려고 신선의 가르침을 따랐지만 소용없었지.
오,
그때 그 녀석이 날 찾아왔어.
그 녀석?
날 도와주겠다며 거래를 제안했지.
델론즈?
물론 위험한 상황인 것은 알고 있었어.
델론즈 느낌인데?
하지만
하지만 저게 긴 고아가?
그래, 결국 난 파괴의 힘을 받아들였어. 그 과정은 고통스러웠지만 이전보다 더 강력한 힘을 느낄 수 있었어.
자, 뭔가 억누르고 있던 긴 고아를 없애버렸다고 했던 그런 게 도감에 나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깨달았어. 오랜 분노를 끝내고
분내를 끝내고. 노. 뭐야, 사람 됐어?
천상으로 돌아갈 시간이란 걸 말이야.
뭐야, 손오공 사람이었어? 자, 요런 식으로 꽤나 빠르게 새로운 에피소드가 공개가 돼서, 자, 손오공 에피소드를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이게 뭐 완전히 일러로만 보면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laughs> 손오공인데, 일단은 아까 결투장도 한번 알아봤으니까 요번에 또 새로 나온 컨텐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페셜 던전에 요일 던전은 일단 그대로인데, 여기 스페셜 던전에 보면은 원래 태풍의 날개밖에 없었는데 루미너스 혁명단 영웅 던전, 그리고 미믹의 창고 골드 던전이 또 하나 새로 생겨서 우선은 루미너스 혁명단 던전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각각 이렇게 세 번씩 할 수가 있어서 이제 하루에 할 수 있는 게 더 늘어나 버렸는데 숙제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우리 세나. 일단은 혁명단 어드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난이도는 어려움까지 있는데 일단은 보상 정보 보면은 혁명단 소환권이랑 그리고 영혼의 정수까지 이렇게 나오죠. 몬스터가 이렇게 3개만 나오게 되는데 버프 영웅도 역시나 존재를 해서 일단은 라니아 하나 넣고 스킬 특성을 아마 그대로 가지고 있을 것 같아서 면역이랑 무효 이런 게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자, 덱을 좀 바꿔야 되겠죠. 역시나 현재 지옥 던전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우리 카일 넣고 극딜 풀스로 조정을 한 다음에 출발. 열차 5개. 혁명단 집결지 어려움. 한번 붙어보자. 바로 무덤 박아줄게. 무덤 박아버린다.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안 깎여 이거? 잠깐만. 쓱싹쓱싹 조심. 잠깐만, 너무 방심한 것 같은데 지금? <laughs> 큰일 났어 이거. 아, 이게 면역이 없구나. 그냥 때려 패면 되네. 다 때려 패버린다. 쿨증가 들어가나 한번 볼까? 순살 좀 아픈 편이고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자, 일단 쿨증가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보죠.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염화를 안 썼구나. 와, 큰일 날 뻔했네. 이게 왜 이렇게 아프나 했더니 불새를 까먹고, 아, 큰일 날, 뭐야. 뭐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된 거야? 와, 까먹고 안 쓴 줄 알았는데 면역 상태라는 거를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성감 넣어볼까? 무덤 한 번 더 넣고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지금 뭔가 잘못 생각을 좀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보호막 이거를 아리엘 걸로 제거할 수 있을라나? 와, 뭐야 이게. 데미지는 뭐 귀여운 수준이긴 한데 텅감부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상하단 말이지. 일단 쿨 증가도 안 들어갔던 것 같고, 요거 한번 넣어보면은 아무런 변화 없음. 일단 기본적인 자기 패시브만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면역 들어가면 나도 면역 쓴다. 턴검을 한 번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무효가 있으니까 요걸로 지우고, 무효 없나? 뭐야 이거 보호막도 안 생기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지? 이상한데? 이상한 던전이야. 아, 그러고 보니까 무효가 왜 또 다 차버렸어. 이게 아까 완전 처음 해봤더니 디버프 같은 게 전혀 들어가지 않는 층이고 면역이랑 무효도 처음부터 없는 상태라서 괜히 칼 들어갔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시 세인을 쓰고 일단은 불새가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소희를 넣어서 데미지를 더 올려줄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자. 조지러 간다. 바로 세인 때려박고 광역기가 많다 보니까 또 지크로 쿨 감소해주는 식으로 해서 저 보호막이 각성 스킬 쓰면 또 생기는 것 같던데 한 번 더 간다.
사라져라.
그렇지. 뭐 사뿐하구만. 이렇게 하는 거네.
모두의 빛을.
자, 일단은 뭐 턴감이랑 이런 상태 이상 그리고 디버프 같은 건 전부 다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으니까 그냥 단일 딜러를 활용을 해서 가볍게 때려 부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상태라면은 세바스찬 한번 써봐도 될 것 같은데 세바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모든 피해 들어가는지도 한번 확인해 볼 텐데 일단 얘까지도 잡아버리고. 뭐야, 귀엽네. 한 번만 더 때리면 끝나겠다. 1렙이다 보니까 데미지는 상당히 귀여운 수준이라서. 자, 여기서 부숴버려까지 안 들어가지? 자, 안 들어가죠. 아, 일단은 이게 또 스페셜 던전이 여러 개가 생기긴 했는데 요런 식으로 또 던전마다 특성이 다르게 되면은 또 덱을 또 바꿔줘야 돼서 굉장히 귀찮아지는 점점 세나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전부 다 한 방에 끝나긴 하는데 일단 클리어를 했어. 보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거 차감은 되지 않은 상태라서 자, 과연 어떤 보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첫 판부터 혁명단 뜨면은 뭐 개이득인데 나무상자. 자, 보자. 아, 30개 정수. 자, 이번엔 세바스찬입니다. 세바스찬. 자, 여기서도 일단 기본적으로 5인 면역이 없기 때문에 일단 카르마랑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해서 한번 때려박아보자. 확정 치명. 세바도 있지. 와, 한 번에 제거. 자, 요런 식으로 진행되면은 오히려 세인보다 더 빠르게 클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어려움 공성 같은 경우도 일주일씩 해봤기 때문에 대략 어느 정도 차이점이 있는지 확인을 해서 이제 세인이랑 세바 비교도 이제 본격적으로 될 것 같은 그런 타임이라서 일단은 레골라스 같은 게 또 들어오고 하니까 제가 볼 때 엘리시아 같은 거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버프 캐릭 하나랑 주 딜러 이런 식으로 싸서 보조 캐릭터 좀 활용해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별빛.
와, 딜 보소.
사자의
아, 근데 얘는 딱 한 방에 one kill이 나지가 않으니까 일단 시간이 좀 더 소요가 되는 것 같죠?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긴 한데 아까 거의 1분 정도가 나왔던 걸 감안을 하면은 한 방만 더 때리면 된다.
어둠 속에 빛나는
잠깐만, 일단 이거 쓰면 어떻게 되지? 감의 성자 맞으면은 또 차버리나. 와, 이게 각성 스킬들이 사용이 되면은 보호막이 전부 다 차는 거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번에 잡아야 된다. 한 번에 잡아야 돼. 세인으로 쓰면은 뭐 다 하나씩 다 잡으니까 점사가 잘 되는데 일단 세바를 한 번 더 써봤더니 은근히 좀 저항을 하지만 2인으로 조절되면은 한 방이라는 점. 자, 이렇게 세바까지 일단 플레이를 해봤고 혁명단 뜨나 보자.
아, 30개.
사라져.
자, 드디어 마지막까지 클리어를 하면서, 자, 과연 요번에는 혁명단이 뜰 수 있을지. 스페셜 영웅을 요런 데서 얻으면 완전히 개꿀일 텐데. 자, 마지막 세 번째 시도는 과연 보자. 아, 역시 똥망. 자, 영웅 던전은 이렇게 한 번씩 플레이를 해봤으니까 요번에는 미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기존 무탑의 황방이 또 있었기 때문에 거의 뭐 똑같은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무송이 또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또 일단 면역을 좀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조운까지 넣어야 되네. 자, 만렙 조운이 있다 보니까 일단 만렙 조운 쓰고, 여기도 왠지 지금 디버프가 안 들어갈 것 같으니까 기존에 혁명단 던전이랑 똑같이 구성을 해서, 자, 요대로 출발. 아, 이게 골드 던전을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하필이면은 스페셜 던전 도전 가능한 횟수가 하나씩 공유가 되는 상태라서 지금 혁명단을 다 깨버렸더니 나머지가 전부 다 0이 돼버려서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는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아, 괜히 했네. 골드 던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자, 어쩔 수 없이 요거는 다음에 올릴 수가 있으면 올리도록 하고, 영웅 던전보다는 좀 쉬울 것 같으니까 대략적으로 난이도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반 먼저 맞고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